안녕하세요. 마이또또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특별한 경험을 하고 왔거든요. 그 정보를 좀 공유해 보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최근에 되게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든요. 도 챙기고 운동도 한다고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 <laughs> 뱃살이 너무 안 빠지는 거예요. 배, 흔히 말하는 똥배라고 하죠. 똥배가 너무 안 빠져가지고 고민 고민하다가 제가 그곳을 다녀왔답니다. 어디냐면 닥터 손유나 원장님이 계시는 지방분해 주사를 맞고 왔어요. 제가 참여한 프로그램은 바디캣 중에서 복부캣, 그리고 저는 아랫배 중심으로 주사를 맞고 왔어요. 제가 7월 1일 날 1회차 방문으로 주사를 맞고 왔고요. 한 7월 8일 날 주사를 맞고 오고요. 지금 그러니까 현재 상황으로는 2주차하고 한 3일, 4일 정도 지났어요. 그래서 효과를 어느 정도 되는지 제가 공유를 한번 해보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손유나의 지방분해 주사는 많은 분들이 효과가 되게 많다고 입소문이 되게 자자하거든요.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되게 비싸요. 가격이 <laughs> 무슨 지방 흡입을 할 수 있을 만한 그 가격 정도로 지방을 분해해주는 그 주사 가격이 굉장히 비싼 편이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조금 고민은 하긴 했는데, 이게 운동을 죽을 만큼 <laughs> 운동은 하지 않았지만 이게 빠질 것 같은데도 안 빠지고 너무 이게 좀 약간 스트레스라서 제 인생에서 살을 빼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laughs> 할 정도로 제가 진짜 여기에 지금 엄청 열심히 매달려가지고 식단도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 열심히 지키고 물도 많이 마시려고 노력을 하고요. 스트레칭도 하고 운동도 하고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 일단 지금은 2주차에 한 3, 4일 정도 됐고요. 현재까지 체중 감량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방문했던 게 한 64kg, 65kg 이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서 지금 방문을 했거든요. 근데 2주차 3일 되는 날에는 지금 현재 몸무게가 61에서 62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제가 사람들이 보면 일단 키가 크니까 날씬한데 왜 다이어트를 계속하냐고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거는 개인이 원하는 그런 몸매 그게 있잖아요, 라인이. 그래서 제가 인바디를 해보면 복부에 <laughs> 되게 그게 많아요. 내장 지방이라고 해야 되나? 그 셀룰라이트. 첫 번째 방문이 7월 1일 월요일 날 했고요. 제가 한 점심시간 12시 30분에 예약을 잡았고 30분이 되기 전에 한 12시 10분 정도에 병원 내방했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바글바글하게 앉아있을 자리가 거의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꽤 처음 간 거기 때문에 상담을 하고 뭐 이렇게 뭐 어떻게 어떻게 관리를 하셔야 된다는 그런 내용도 배우고 듣고 하고 병원에서 나오니까 한 1시 30분, 1시 40분 정도 됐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1시간 넘게 첫 번째 방문에는 시간이 소요가 됐고요. 저는 상담 받았을 때 그 복부캣을 최소 3번 정도는 맞아야지 3회차부터 약간씩 효과가 눈에 보일 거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크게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요. <laughs> 원체 식단 조절을 열심히 하지 않은 상태에서 방문을 했고, 첫 번째로 주사를 맞고 그날부터 바로 식단을 바로 들어갔어요. 바로 들어갔더니 거의 하루에 0.5kg씩 쫙쫙 빠져가지고 일주일 만에 한 2kg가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복부에 있던 이렇게 살짝 나오잖아요. <laughs> 배고 있는데 여기 튜브 같이 그게 일주일 만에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정말 헉, 정말 이게 4주차 되는 그런 거 아니야 할 정도로 지인들한테 사진을 before하고 애프터를 보여드리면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이 사진 보여주면 다 이 주사를 맞으러 <laughs> 갈 만큼 확실한 before after의 사진이 방문하고 주사를 맞고 일주일 만에 딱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솔직히 말하면 복부 지방을 분해하는 주사를 맞아서 살이 빠진 건지 아니면 제가 식단을 정말 철저하게 관리를 해서 못 먹어서 뱃살이 빠진 건지 이거는 솔직하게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후자가 맞지 않을까 싶어요. 원체 잘 먹던 사람이 갑자기 식단만 조절을 해줘도 살이 쫙 빠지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laughs> 1주차의 후기는 저는 체감상으로도 일주일 만에 효과를 봤습니다.
사진을 보면 이렇게 효과를 정말 많이 봤어요. 그래서 두 번째 방문을 했을 때는 이걸 맞고 나면 얼마나 더 살이 빠질까? 살짝 기대를 하면서 갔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주사를 7월 8일 날 맞고 지났는데요. <laughs> 크게 그 이전 1주 차에 워낙에 식단으로 살이 이렇게 확 급격하게 빠졌기 때문에 2주 차에는 크게 육안으로 봤을 때 변동되는 그런 이렇게 눈에 보이지는 않았어요. 근데 그 병원에서 3주 차까지는 맞아야지 그때부터 효과가 눈에 보인다고 하시니까 살짝 다음 차수에 갔을 때 맞고 나서 어떻게 변할지 조금 기대가 되고 있어요.